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테슬라 같이 볼 거고요. 자, 씨피아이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결과가 생각보다 놀라웠어요. 왜냐하면 전월이 이례적으로 낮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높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됐었는데 실제로 예상치도 좀 높았죠. 근데 데이터는 컨센 대비 놀랍게도 낮게 나왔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가 나왔어요. 심지어 코어 씨피아이 역시 예상보다 낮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인플레 둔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증시가 좀 상승을 했는데 근데 뭐 상승을 유지 못하고 살짝 꺾여가지고 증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좀 하냐면요. 연준이 당장 움직일 만큼의 물가 변동이 있다고 보기에는 애매하다. 이렇게 하면서 증시가 살짝 꺾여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트럼프가 또 연준에 대한 장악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파월의 결사항전이 있죠. 그, 그리고 가장 아이러니한 건 바로 이겁니다. 파월의 연준 의장으로서의 임기는요. 올해 오월 달에 끝나지만요. 이사로서의 임기는 이천이십팔 년 초까지 계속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계속 파월을 압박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센 압박이 역설적으로는 파월의 입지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 쫓겨날 의장이 사실은 떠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의장직에서 물러난 이후로도 이사로 남아가지고 이 트럼프에 맞서는 행정부의 간섭에 맞서는 내부 저항의 구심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라고 다 좋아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부 저항의 구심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압박을 하면 할수록 역설적으로 이 내부로, 내부의 저항으로부터 이런 똘똘 뭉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크로의 이런 이슈들이 조금 먹구름들이 지금 계속 끼고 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가 너무 심하게 하다 보니까 지금 공화당에서조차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제 청문회가 있었죠. 이런 거를 별개로 또 어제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자, 청문회에서 나온 핵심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테슬라 그리고 웨이모 이런 업체들 입장에서는 완전히 대형 호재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핵심을 짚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일론이 FSD 일회성 판매를 중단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월 구독 방식으로만 제공이 되는 건데요. 자, 예상했던 거죠. 자, 예상했던 거지만, 자, 우리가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이제부터는 확정적으로 바뀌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움직임 잘 보셔야 됩니다. 굉장히 이제부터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도 알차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특히 이 에프에스디 이제 판매 중단이라는 이 모멘텀은요, 엄청난 모멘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수급적으로도 아마 테슬라에 큰 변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좀 보시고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보시고 투자 판단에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선물도 하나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런 선물도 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요, 옵션 포지션 변동이 크게 없습니다. 자, 이제 슬슬 잡아나가는 과정이고요. 지난주 내내 괴롭혔던 이런 풋옵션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월화수 해서 콜옵션 비율이 많, 많아지고 있어요. 많습니다. 그래서 하방 압력보다는 상방에 대한 압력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런 파월 때리기가 심하다 보니까 지금 콜옵션이 원래는 훨씬 더 많았지만 그만큼 풋옵션 비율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콜옵션 비율이 많았지만요, 풋옵션 비율도 조금은 많이 올라왔다. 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계속 이 사백오십 달러 저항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월 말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죠. 그래서 일월 말까지 이 옵션 만기, 일월 말까지 좀 확장을 해서 본다면요, 레인지가 상당히 넓게 좀 퍼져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의 상방 베팅한 옵션 세력들은요, 어디까지 베팅을 했냐면은 오백 달러 그리고 오백오십 달러까지 베팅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레인지를 넓게 베팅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어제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만 봤을 때는 사백오십 달러에 저항이 되고 있고, 얘를 넘어서서 안착을 한다면은 사백칠십까지 열려있다. 자, 이렇게 스퀴즈 현상이 나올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디테일하게 데이터 해가지고 매매 전략 잡아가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일론이 직접 말했습니다. 에프에스디 판매 중지에 대해서 바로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이월 십사일, 자, 이때까지만 일회성으로 판매한다라는 겁니다. 자, 판매 중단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에프에스디는요, 차량 구매할 때 일회성 옵션으로 혹은 중고차의 이전 불가라든지 회계상의 지연 인식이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먼저 받는데 이게 수익으로 인식하기까지 수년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에게는 현금 흐름과 실적이 왜곡되고 이 구조가 테슬라의 이 에이아이 가치를 억눌러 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월 구독 전환으로, 이게 월 구독 전환이잖아요. 자, 구독 전환이 바로 테슬라가 원하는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례로 넷플릭스 아시죠? 넷플릭스 주가가 이렇게 치솟게 올라간 이유가요, 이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한 번 구독한 사람이 계속 구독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구독 안 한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구독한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독제의 무서운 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이거의 편리함이라든지 넷플릭스 같은 건, 경우는 재미겠죠. 이 재미를 맛본 사람들은 이거 끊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자, 우리 같은 경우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디의 편리성이겠죠. 이거를 한번 맛본 사람이라면 이거 끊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튼 얘를 구독으로 바꾸면 기존엔 일회성 옵션, 이게 월 반복 매출이 되고요. 차량에 묶여 있는 게 이제 계정, 사람에 묶이는 거죠. 그리고 이전 불가가 차 바꿔도 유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계 지연이 됐던 게 이제는 즉시 매출로 인식이 됩니다. 즉 테슬라는 완벽하게 자동차 회사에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로 재무구조가 바뀌게 돼요. 그리고 이거를 사실 전환, 이렇게 일회성에서 구독으로 전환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 일론의 엄청난 자신감의 반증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구독이 될 거라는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못합니다. 그리고 이게 로보택시 사업과 직결되는 이유도 있어요. 자, 에프에스디를 일회성으로 팔면요, 테슬라는 고객이 에프에스디를 많이 쓸수록 돈을 못 법니다. 하지만 구독이면 얘기가 달라지죠. 차가 더 많이 달릴수록, 로보택시로 더 많이 쓰일수록 더 많은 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에스디 구독은 로보택시용 요금 체계의 베타 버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부터 에프에스디는 개인용 옵션이다 에서 에프에스디는 주행 기반 사용료 구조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더 나아가서 테슬라의 보험과 그리고 로보택시 에이아이와 또 확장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에프에스디가 구독이 되면요, 누가 얼마나 쓰는지, 사고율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운전 개입이 얼마나 줄었는지가 실시간으로 계량화가 됩니다. 데이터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데이터는 테슬라 보험 요율, 로보택시 수익 분배, 그리고 규제 당국 설득의 핵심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월 십사일이라고 되어 있죠. 이 이월 십사일이라는 이 시점은요, 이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그리고 인디애나 보험 신청서, 미국 자율주행 법안, 그리고 로보택시 이공이육 로드맵, 이게 모두가 동시에 맞물리는 제도 전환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이제 에프에스디는 기능이 아니라 서비스다라고 선언하는 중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눈으로 이제 실시간으로 매출 엄청나게 찍히는 엄청난 모습을 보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청문회 했었죠. 청문회에서 이 청문회에서 나온 핵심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차 현재 면제 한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현재는 이천오백 대만 면제를 허용해줬단 말이에요. 이게 정말 직접, 직설적인 단어가 나왔거든요. 실질적으로 산업에 쓸모없는 수준이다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 대로 뭘 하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구만 대까지 대폭 확대를 해야 된다. 이거를 수치적으로 따지면은 무려 삼천오백 퍼센트 증가된 수치입니다. 그리고 규제 완화, 뭐 이, 이런 부분은 스티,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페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규제 완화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국과의 경쟁에서 이, 이 부분 강조가 됐다라는 겁니다. 청문회 내내 중국과 에이아이, 자율주행 경쟁에서 이기려면 규제를 단순화하고 혁신 촉진이 필수라는 발언이 계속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유럽처럼 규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중국처럼 혁신 경쟁해야 된다. 이 발언이 회의 내도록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청문회는 현재 입법 논의 단계고요. 그리고 이게 하원이잖아요. 상원 역시 하원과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로보택시나 웨이모 같은 업체들 입장에서는 대형 호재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게 하원도 상원도 지금 비슷한 분위기고 시장 규제 완화에 초당적인 컨센서스가 모였고 나중에 이 상원, 상원의 법안은 나중에 하원의 Self Drive Act 법안과 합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에 엄청난 변화가 생기고 있고요. 여러분들 갑작스럽죠? 이 에프에스디 판매 중지. 자, 이것도 정말 갑작스럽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듯이 오늘 밤 주가 변동이 이걸 얼마나 반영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얼마나 반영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게 이월 십사일 부터 판매 중지라고 했으니 이때쯤 다 돼서 주가에 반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일월이나 이월이나 큰 차이 없죠. 이게 엄청난 변화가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해가지고 이런 변동성이 상방으로 이제 갈 수가 있는데요. 이런 흐름에 대해서 이제 어디까지 알고 대응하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의 흐름에 대해서 구조적인 변화가 생기는 이 과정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대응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짧게 수익 보고 던지는 분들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솔직히 이 자율주행 법안 이거 테슬라에게 유리하다 하니까 뭐 테슬라 단타치로 오시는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단타도 좋아요. 단타도 좋지만 사실 테슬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뭐, 먹으려면 단타보다는 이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이게 주가에 반영이 되는 그런 시점들이 있고요. 그에 따라서 주가는 그 부분을 반영할 수밖에 없는데 그 구간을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시고 지금 또 혼자 판단하시면 또 위험한 포인트들도 있고요. 테슬라는 워낙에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에서 또 다 공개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같이 자료로 공유를 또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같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 더보기란이 있고요. 더보기란 클릭을 하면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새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구독자 혜택 이렇게 세 가지 넣어놨죠. 그래서 오늘 일월 십사일 테슬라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자료로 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만 여기다가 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간과 노력도 굉장히 압축해서 가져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가 방향성이 좀 명확하게 나와질 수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라고 이런 좋은 내용들 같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이게 여러분들 수익에 연결이 바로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 잡으실 분들은 여기 번호 남겨놓으셔서 뭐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같이 잘 되시라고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또 주변에 또 제 채널 많이 성장할 수 있게끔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저도 더 양질의 정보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로 서로 윈윈할 수 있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는 시간 동안에 자료 확인하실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요. 좋은 선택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